테라스 크기만 하더라도 7평이 넘습니다. 파주 운정신도시 다 내다보여요. 골프장 편하게 걸어가셔서 골프 매일 치실 수 있어요. 이렇게 open view 튀어있는 집들 거의 없는데 이 집이 바로 그 집. 아래층도 넓은 39평의 3룸이긴 한데요. 위층에서 방 하나, 거실 하나, 주방 하나, 욕실 하나 다 나옵니다. 주방도 길죠. 거실도 아주 크죠. 따라오세요. 와, 집이 워낙 커가지고 뛰어다녀야 됩니다. 욕실은요, 아래층에 보셨을 때 가장 큰 욕실인데요. 욕조까지 들어가 있고요. 방은요, 안방보다 더 크게 만들어놨습니다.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어요. 빌라 단지 투어하시면서 집은 마음에 들었는데 주차장이 마음에 안 드신 경우들 많았죠. 우리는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지하 주차장으로 드릴게요. 세대별로 한 대씩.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이른 아침부터 촬영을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후에 촬영을 하면은 진짜 저랑 피디님하고 엄청 푹푹 찌더라고요. 찐 감자처럼. 그러면 안 되니까 찐 감자 안 됩니다. <laughs> 그래갖고 오전 일찍 촬영을 나왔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나온 해약세대예요. 이 단지가 11개 동으로 조성되는 80여 세대가 넘는 완전히 대단지인데요. 골프장을 끼고 있어서 숲세권 view 좋아하시는 분, 막힘없는 view 좋아하시는 분들께 아주 따봉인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위아래층 합쳐서 도합 한 70평 정도 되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위아래층 모두 세대 분리 거주 가능한 그런 곳이에요. 실내는요, 깔끔하고 모던하고 가전제품 풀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복층의 층고도 높고 욕실도 있고 테라스도 크고 해서 좋은 곳입니다. 보실게요. 전실부터. 전실은 문을 쫙 열면 이렇게 수납함이 있어요. 수납함이 꽤 높죠. 이런 것들 참 잘 해놨습니다. 바닥에 줄눈 시공을 모두 해놨는데요. 전실도 그리고 실내, 복도, 거실, 주방까지도 욕실까지도 모두 줄눈 시공을 맞춰놓은 곳이에요. 실내 안에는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공간이요, 원래는 아래층에 39평을 구현했습니다. 방이 4개가 들어가는 구조인데 여기도 원래 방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좀 계단 공간을 넓게 확보하느라고요, 방을 하나를 부셔서 없앴어요. 그 대신 계단은 아주 크게 만들어놨다는 거죠. 전실 뒤편으로 해서 방들 보시고요. 거실, 주방 이렇게 보시는 방향으로 할게요. 욕실 같은 경우에도 줄눈 시공이 다 맞춰졌는데 저는 이 욕실을 가끔 들어가서 손도 씻고 이렇게 할 때 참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어두운 타일하고 좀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되었어요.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도 꽤 폭이 넓습니다. 수납도 잘 되어 있고요. 호텔 욕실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편으로는요, 방들이 모두 몰려있는 구조인데요. 자, 방들 보러 들어가실게요. 영상 하단에 방 치수들 다 나옵니다. 이렇게 폭과 길이가 꽤 큰데요. 원래는 방이 2개짜리였습니다. 근데 계단 공간 만드느라고 이쪽 방 하나에다가 이 뒤편으로 드레스룸 공간을 하나 더 첨부해 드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방을 크게 쓰실 성인분들이 하나 쓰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LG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편으로 이제 방 보러 또 갈게요. 이 방이 좀 컸고요. 이 건너편 방 역시도 성인분들이 쓰시는데 모자람이 없어요. 규격은 나올 거고요. 여기 안쪽으로 야트막한 수납 공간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요, 시스템 행거 하나 놓고 쓰시기가 괜찮죠? 마지막으로 제일 뒤편에 있는 안방 보여드릴 건데요. 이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사 오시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요, 이렇게 숲이 보인다라는 거죠. 이 숲은 철거될 숲이 아닙니다. 유지가 될 것입니다. 수면등 하나 있고요. 메인 조명까지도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벽지는 이제 인디언 핑크 톤으로 들어가 있는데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입주하시기 전에 또 예쁘게 화이트 톤으로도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꽤 넓은 안방이었어요. 이쪽에도 창이 있고 이쪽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은 북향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밝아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 서향 방향으로 창이 나 있는데요. 열고 환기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욕실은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하고 그리고 이제 변기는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 밖에 세면대는 나와 있는 건식 구조입니다. 화장대 겸 이렇게 용도로 쓰시면 좋겠죠? 모싱룸의 샤워실도 한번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그 깔끔한 구조 맞죠? 자, 복도가 생각보다 길어요. 이 집은 좀 세로형으로 좀 길다란 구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넓이도 꽤 넓은 편입니다. 지금 제가 들어가는 공간이 바로 주방인데요. 주방은요, 가전제품이 원래 풀옵션으로 들어가요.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약간 회색 톤으로 이 도어가 설치가 될 건데요. 3도어가 들어가 있어서 김치, 냉장, 냉동 모두 쓰실 수 있고요. 파세코 제품에서 식기세척기도 대용량 제품 들어가 있고요. 하츠에서 싱크볼도 빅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요. 하부장은 약간 찐 카키 톤으로 어둡게 설치를 해봤고요. 상부는 아이보리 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주방은요, 이렇게 디귿자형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데요. 그리고 인덕션 하이라이터, 가스 쿡탑까지 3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수납장하고요, 광파오븐 렌지, 밥솥 넣는 공간이 모두 이렇게 좀 높은 쪽에 있어서 허리 굽히지 않고 쓰시기가 괜찮아요. 위쪽까지 수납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간살이 있습니다. 그냥 복도 다니시면서 주방이 바로바로 보이는 구조가 아니도록 이렇게 설치를 한번 해봤어요. 다용도실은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 들어가는데요. 여기 다용도실이 조금 밝고 화려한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 오염물 잘 안 보이도록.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단차를 두어서 워시타워 놓고 쓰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주방 공간 나왔었는데요. 식탁도 따로 놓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식탁 등은 일렬로 설치를 해봤고요. 여기는 6인에서 8인까지는 식탁 설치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 식탁 옆으로도 환기하실 수 있는 공간 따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집이 은근히 창문 맛집이에요. 픽스창이 들어가 있고요. 픽스창이 또 들어가 있는데요. 이 방향은 서향이에요. 서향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호불호가 있으시긴 한데 지는 해까지 좀 길게 낮 훨씬 넘어서 저녁까지도 꽤 깊은 해를 다 맞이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저희가 실링팬도 한번 가동을 해봤습니다. 실링팬 켜시고 에어컨 켜시면 참 효율적이죠. 그리고 전면은 우리 피디님이 이쪽으로 좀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옆에 골프장 인근에 지어진 단지다 보니까 숲세권 open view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서 치셔도 되고 보시기만 하셔도 됩니다. 저도 최근에 이게 골프하다가 50견 <laughs> 1.5
아픈 데가 점점 늘어나시네요.
<laughs> 견갑골부터 해서 모든 중환자가 되었습니다.
<laughs>
골프도 치던 사람이 쳐야 되더라고요.
4m가 훨씬 넘는 넓은 공간이에요. 집이 다만 좀 길게 되어 있어서 그렇지 세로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렇지 거실이 꽤 넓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아래층 다 봤고요. 위층 올라갈까요? 저희가 계단 참 잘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에 의해서 꺾어집니다. 구독자님들, 저는 지금 복층에서 좀 메인 공간이 되는 거실과 주방 용도의 이 공간에 와 있습니다. 여기 우선 높이가 높다 보니까 크신 분들이 다니셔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창문 닫아놔서 그렇지 열어놓고 하시면 환기가 엄청 잘 되는 공간입니다. 냉장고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싱크볼 있고 하부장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죠. 사실은 여기다 문을 달아서 방으로 만들어서 쓰셔도 상관없어요. 복층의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욕실에는 욕조까지 넣어놨고요. 샤워하실 수 있도록 샤워 헤드까지 모두 달아놨습니다. 생각보다 복층 욕실이 커요. 복층에서 제일 큰 방인데요. 아래층에서 보셨던 그 어떤 방보다 좀 클 거예요. 안방보다 좀 더 크게 여겨집니다. 아래쪽에 모두 수납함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수납 공간으로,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문을 다 달아놨고 단을 두 개나 설치해놨습니다. 양쪽으로 환기창 있기 때문에 환기 좋아요. 구독자님들 지금 테라스에 나와봤는데요. 이 집은 여기 수도, 그러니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물은 편하게 쓰실 수 있고 배수구가 양 사이드별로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는 여기 안쪽으로 주방 옆에 바로 벽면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굳이 밖에다 설치는 안 한 상태예요. 여기 테라스 크기가 한 7평 정도 나옵니다. 꽤 커요. 그리고 우리 피디님 한번 삥 둘러서 보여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 골프장 아까.
네. 네.
여기 막힌 게 없으니까 확실히 위에는 시원시원하네요.
어떻게 보면 파주 운정신도시 운정사동 쪽에서 제일 높은 필지에 지어진 대단지 신축 빌라라서요. 아주 그냥 산 꼭대기에 있는 빌라가 아니라 그래도 평지급에서는 꽤 높은 곳에 위치한 곳이라서 운정동이 그리고 이 야당동이 신도시가 다 모두 내려다 보이는 그런 입지입니다. 조용하고 쾌적하고 앞에 가림 없고 그렇게 한적하게 숲 느낌을 유지하면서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항상 추천드리는 단지였어요.
1년에 1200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은요, 파주에서 운정 신도시에서 좀 먹어주는 집입니다. 뭘로 먹어주냐고요? 방 4개짜리 넓은 복층에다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들어있는데 전망이 트여있는 복층으로서 아주 유명한 집이에요. 복층 테라스에서 보시면요, 난리 나요. 운정 신도시 다 내려다 보니까요, 아주 view 맛집이에요. 가슴 탁 트여있는 복층으로 이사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준비한 그런 집이에요. 현장 입구에서 마을버스 타러 가시는데 1분 정도 걸리고요. 그 마을버스를 탑승하시고 운정역까지 5분이면 충분히 갑니다. 밤 늦게까지도 다닐 수 있는 마을버스 통해서 지하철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서울로 가실 때 자유로, 제2자유로, 설문IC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데 설문IC 톨게이트가 운정신도시 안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동네 입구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차로 서울 이동하시기가 편한 그런 곳이에요. 초중고는 모두 인근에 있는데요. 지하철역 뒤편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초, 중, 고 모두 자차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스쿨버스, 마을버스 그리고 자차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 마음에 좀 드셨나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요, 4억대로 분양하고 있는데요.
이 집 자체가, 이 호실 자체가 대출이 많이 나가는 호실입니다. 생애 최초로 내 집 마련하실 때 1,000만 원 정도 있으시면 나머지는 전액 가까이 대출이 가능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사철 맞이해서 정말 정말 집 보러 많이 나오시는데요. 대출도 꼭 맞고 우리 집 스타일에도 꼭 맞는 그런 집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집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나오세요.